볼륨매직 교육을 하겠습니다. 볼륨 매직은 자, 이게 사분의 하나, 둘, 셋, 넷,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삼, 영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쓰는 건 영까지는 안 가고 사분의 삼까지도 가죠, 그죠? 그래서 사분의 일, 이분의 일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삼각으로 연습하는 게 좋아요. 얘는 모서리가 있기 때문에 텐션감도 강하고 자국이 바로 표가 나서 처음에 연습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는 무조건 삼각으로, 이거 오만 팔천 원인가? 밖에 안 해요. 그래서 싼 거 사서 얘가 여기가 단백질로 달아질 때까지 연습을 하세요. 자, 자, 텐션을, 요, 요 텐션이 중요합니다. 텐션이라는 걸 뭘 얘기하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힘을 가지고 있는 장력을 얘기하거든요. 텐션, 텐션이 있는가, 텐션이 없는가. 텐션이 있게끔 해서 들어가는 각도는 두상에서 몇 도? 두상에서 구십 도가 좋습니다. 노, 어, 내리면 위에 자국이 날 거고 들면 밑에 자국이 납니다. 자, 그래서 적당히 들어주고 들어가자마자, 들어가자마자 얘를 왼손을 살짝 내려주면서 사분의 일, 여기 이제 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왼손 한번 보세요. 왼손을 끝까지 잡아줍니다. 나올 때까지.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나왔다 하면 그냥 그대로 손을 받쳐줘서 올려줍니다. 자, 여기에 볼륨매직 첫 번째 사분의 일 바퀴. 요거를 이제 빨리 하면 어떻게? 사분의 일, 끝에서 사분의 일, 이분의 일까지. 네, 이런 느낌. 자, 이렇게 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결과도 중화하는 거에 따라 조금 틀리긴 한데 로트로 말아주기도 하니까 컬도 강하게 잡히기도 하더라고요. 중화할 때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중요시 안 여겼는데 요즘에 우리 선생님을 보니까, 예, 로트로 마는 거 보니까 중화할 때 로트로 말면 조금 더 컬이 더 강하게 생기더라 라는 거 알고 갑니다. 자, 사분의 일 한 번 더 하고 이분의 일 보여드릴게요. 자, 사분의 일 연습할 때는 앉아서 하면 안 되겠죠. 예. 자, 연습할 때는 사분의, 자, 요것도 내 몸 위치가 일자에 있으면, 내 몸 위치가 일자에 있으면 안 돼요. 내 몸 위치는 살짝 옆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살짝 옆으로 가서 이렇게 가는 게 내 어깨가, 어깨가 이렇게 안 됩니다. 여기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가운데 있으면 어깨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짝 옆에 위치에서 들어가서 얘도 힘을 깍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찝어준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찝어준다는 생각으로 사분의 일, 자, 사분의 일 결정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내가 컬을 넣고 싶은 부분에서 이분의 일 들어갑니다. 이분의 일은 여기서 요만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그죠? 자, 이분의 일 들어갈게요. 이분의 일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살짝 각도를 들어주면 더 텐션감이 강하게 걸립니다. 자, 이분의 일 하고 놓으면 이 끝결이 요 정도 느낌이 잡힙니다. 자, 요 정도 잡히면 결과가 어떠냐면 결과가 한 요 정도 살짝 들어가는 정도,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거를 넣어놔야 돼요. 몇, 몇 바퀴를 돌렸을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예, 그 대신 모질에 따라 틀리고 곱슬기에 따라 틀리고 모발에 따라 다 틀리니까 그거는 이제 많은 경력이 필요로 합니다. 자, 또 다시 한번 이제 이분의 일로 한번 뿌리부터 잡아볼게요. 자, 보통 우리가 뿌리가 살리는 데는 여기 한 요 C단 위에부터 뿌리를 살리거든요. 밑에는 뿌리를 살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연습이니까 제가 이분의 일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분의 일 그대로 감아서 텐션감 가지고 왼손은 항상 뒤에서 끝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잡아줘서 다시 이분의 일 해서 그대로 각도를 올려주면서 끝까지 컬을 잡아줍니다. 끝까지 잡아줘야 됩니다. 나중에 처음 초보자 때 실수를 뭘 많이 하냐면 잡아주다가 땡기거나 잡아주다가 끝에서 그냥 힘을 낮춰버리거나 이러면 여기 끝 결이 깨끗하게 안 나와요. 항상 이분의 일 감았으면 끝까지 이, 이 한 올 끝까지 여기 한 올 끝까지 텐션감을 유지하면서 열을 줘야 돼요. 그래야 이 결과물에 있어서 요런 깨끗함이 이런 깨끗함이 나옵니다. 안 그러면 부시시 해가지고 결과물이 부시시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볼륨 매직을 하고 났을 때 결과물도 깨끗하게 나와요. 이렇게 깨끗, 깨끗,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결과물이 부시시하면 마지막 중화를 하고 났을 때의 결과도 부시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분의 일보다 조금 더 강하게 사분의 삼 보여드릴게요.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은 나는 최대한 안으로 조금 넣어주고 싶다 할 때 사용합니다. 사분의 삼. 자, 넓으면 쪼개세요. 넓, 넓은 거를 끝까지 하겠다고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 되면 쪼개서 해도 되니까요. 자, 처음에 여기는 뿌리 안 살려도 되니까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삼까지 같이 해볼게요. 자, 자, 각도 살짝 들고 사분의 일. 자, 펴줍니다. 곱슬머리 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여기서부터 이제 감는 거예요. 컬을 주기 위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분의 일 감아서 끝까지 왼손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오른손이 받쳐주면서, 음, 왼손이 받쳐주면서 네, 이분의 일 요 정도 컬 만든다. 그리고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다면 사분의 삼. 자, 여기 사분의 삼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웨이브를 조금 더 만들어 주시면 사분의 삼 하면 요 정도 컬 요렇게 만들면 나중에 조금 더 강하게 잡힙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처음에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오다가 이렇게 멈추면 자국이 이렇게 생겨버려요. 그래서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 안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가자마자 왼손이 들어가자마자 눌러주고 오른손이 그대로 움직여주면 돼요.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자국이 안 생기는데 잠시라도 멈추면 자국은 바로 생깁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살짝 컬 감은 뒤에 사분의 삼 조금 더 컬을 잡아주시면 웨이브가 조금 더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볼륨 매직을 하시면 여러분들 조금 더 강한 컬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top 쪽 넘어가면, 자, 볼륨 살려야 되는 부위 어디냐면 여기 네모를 만들었을 때 여기 코너 모서리 부분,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볼륨을 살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볼륨을 살리는데요. 볼륨을 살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 볼륨을 살릴 때는 각도도 약 한 백이십 도, 여기가 구십 도, 두상이 구십 도에서 백십, 백, 백십, 백이십 한 요 정도. 자, 그리고 종, 방법은 두 가지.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들어가는 방식과, 그러면 내 몸 위치 한번 찍어줄래요? 내 몸 위치가 일자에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 그죠? 자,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대로 올려주면 되고요. 그러면 뿌리가 어떻게 돼요? 요렇게 뿌리가 살겠죠. 그리고 요 방식, 어, 나 이 방식 싫어, 나는 옆에서 배웠어 하면 조금 더 뒤에서 찍어주세요. 자, 뒤로 와서 요렇게. 자, 요거는 T자가 되면 T자가 얘랑 이렇게 기역자로, 내 몸 위치는 옆쪽으로 이렇게. 그래야 내 팔, 요 오른쪽 팔 어깨가 이렇게 안 들리죠. 그러면 몸이 안 아프죠. 그래서 요렇게 하나 하나 그대로 올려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뿌리는 살고요. 뿌리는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볼륨 매직을 하겠다 하시면 여기서부터 이분의 일 감으면서 감으면서 맨 끝 지점에 와서는 다시 이분의 일 그리고 사분의 삼 잡으면서 컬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뿌리 살고 볼륨감도 어느 정도 있고 밑에 컬은 잡았고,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탑 쪽 얘네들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 작업하기 힘듭니다. 항상 깨끗하게 정돈돼서 올라가 있어야 작업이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반대로 해볼게요. 아까는 옆에서 했다면 지금은 손 동작을 바꾸고 이렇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볼륨을 살려놓고 보면 이렇게 이제 볼륨이 살아있죠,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다시 이분의 일로 그대로 감아주고요. 끝에서 이분의 일로 컬감을 잡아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게 뿌리 살리기 두 종류, 요렇게 살리는 것과 요렇게 살리는 것. 감는 방법은 세 가지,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인컬은 여기지만, 그죠? 여기서 인컬 하면 요렇게죠, 그죠? 반대쪽에 인컬은 반대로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대쪽에 인컬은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렇게 해야 요렇게 인컬이 나오죠. 그거 생각해서 하시면 되고요. 나는 반대로 돌리는 건 너무 힘들다 하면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반대로 안 돌리고 그냥 그대로 돌려놓고 컬 만들어도 크게 영향은 많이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기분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사분의 삼, 사분의 삼도 요즘에는 많이 안 쓰는데요. 예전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그냥 사분의 삼 바퀴로 감을 정도라면 세팅으로 그냥 C컬 맞는 게 요즘에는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C컬은. 그래서 사분의 삼은 많이 안 사용해도 되고, 그러면 사분의 삼을 안 쓴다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사분의 일 필 때와, 그죠? 초벌로 필 때와 이분의 일 감을 때 두 개죠, 그죠? 자, 이분의 일 감을 때와 여기서 조금 더 강하게 가고 싶다면 이분의 일 했다가 다시 조금 더 이렇게 감아주면 더 강하게 컬이 잡히, 잡히겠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서 하시면 여러분들 볼륨 매직의 원리는 알고 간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보시면 됩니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